장 시작 30초 전, 또 오늘 또 어떤 종목이 또 나오면서 움직일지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예. 뭐 미국에 이랬으니까 오늘 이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상이 됩니다가 안 나와요. 뭐 예상은 할 수 없어요. 뭐 예상은 없습니다. 예상은. 오늘은 조금 그림이 좀 괜찮을 겁니다. 그죠? 어제보다는 오늘이 좀 그림이 좀 괜찮을 겁니다. 어제보다는 오늘은 그림이 좀 괜찮을 거예요. 네. 예. 그림이 좀 괜찮을 거야. 한창제지는 제 기억으로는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한창제지. 한창제지. 또 어떤 종목이 나오는지 좀 계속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제 특이한 거 발견하신 분 계세요? 예. 어제 특이한 거. 잘 봐요. 내가 이보다 이렇게 빼놓을게요. 여기서는 선이 가죠. 시가 3.5, 7 선이 가죠. 근데 매년 1월 첫 번째는요, 선이 표시가 안 돼요. 선 표시가 안 됩니다. 이렇게 표시가 되잖아요. 예. 왜 연말에는 표시가 안 될까요? 예. 자, 이제 웹전이에요. 지금 표시되죠? 여기는 표시되죠. 시가로부터 3.5, 7, 10, 14 표시되죠. 근데 1월 2일 날은요, 1월 2일 날은 표시가 안 돼요. 첫날은 연결이 안 돼요. 왜 그래요? 허경영이 말 기억나요? 뭐라고요? 응? 대전에 오셨던 분들은 제 강의를 잘 기억을 해봐요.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아침에 신호가 나와야 되는데 죽어 있어요. 죽어 있다고요. 차트가 나타나질 않아요. 차트가 나타나질 않아요. 이해 갔어요? 차트가 나타나질 않아요. 차트가 성창기업 상한가. 네, 성창기업 상한가. 네.
이거 들고 있는 분 있죠? 성창기업, 점상. 성창기업 들고 있는 분 계시죠? 있어요? 있어요? 혹시 있으면 얘기 좀 해줄래? 성창기업. 성창기업 지주 들고 있는 분 있을 건데요. 혹시 들고 있는 분이 있으면 매수가 한번 얘기해 줄래? 성창기업. 25일 되기 전에 빨리빨리 2,000원 위로 올려다 놓아야 될 거라고요. 1원짜리 되기 싫으니까. 네, 1원짜리 되기 싫으니까, 네, 올려다 놓을 거라고요. 한번 여쭤볼게요. 혹시 가지신 분 있어요? 예. <laughs> 그 점상이 가요. 점상 갈 수 없잖아요. 10%에서 멈춰야 되잖아요. 예. 무슨 점상이 어딨어요. 정적 변동성이 있는데. 상한가 하한가 제한폭이 15%일 때는 점상이라는 게 있었어요. 점상, 그 다음날도 점상, 그 다음에 점하, 그죠? 근데 점상이 있어요. 점상이 있을 수 없어요. 다음에 이제 신원종합개발. 이것도 들고 있는 분이 있을 거예요. 예, 이것도 들고 있는 분이 있을 거예요. 맞죠? 이것도 들고 있는 분이 있을 거예요. 맞죠? 예. 성창기업지주, 점상. 들고 계신 분이 아마 계실 거예요. 예, 성창기업. 없으면 넘어갈게요. 없으면. 예. 성창기업지주. 예. 예, 종목 삭제. 오케이. 예, 종목 삭제. 그 다음에 한창제지 들고 계신 분 계실 겁니다. 한창제지는 들고 계신 분이 있을 거예요. 신호종합주발 개발도 들고 있는 계신 분이 계실 거고, 얘는 좀 이따가 이제 삭제는 조금 이따 해야지. 차트가 아침에 나와야 되는데 나오지 않아. 그냥 일자로 쭉 가 있어. 또 그 다음날도 일자로 쭉 가 있어. 그래서 이거 왜 그러지? 뒤로 가봤더니 뭔가 바뀐 거예요. 기존에 있던 거를 바꿔놔 버리면, 데이터를 바꿔놔 버리면 차트가 안 나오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차트가 안 나와요. 이해 가셨어요? 예. 그럼 차트가 안 나와요.
그러면 차트가 안 나온다고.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한참 전이죠. 어찌된 일인지 1월 2일 날은, 예? 시가가, 이때는 시가가 표시되면 이거 시가가 이 밑으로 와야 되네. 안 와요. 그 다음날 이렇게 표시가 돼요. 웃기죠? 응? 그러면 2022년 12월 30일 마감, 즉 우리가 하루 쉬잖아요. 12월 말 하루 쉬잖아요. 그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질까? 그 얘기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거기서부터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거기서부터 노코멘트입니다. 오케이. 예, 거기서부터 노코멘트. 거기서부터 노코멘트. 예, 거기서부터 노코멘트. 거기서부터는 이러쿵저러쿵 뭐 별 얘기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 열받으니까. 피델릭스라는 종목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피델릭스. 예, 피델릭스라는 종목 계신데요. 이 종목이 말이죠. 30만 주. 여기 이제 시작할 때 25만 주. 그리고 윗꼬리 빵 달고 조용하죠. 그죠? 피델릭스. 예, 피델릭스는 장부 한번 보세요. 얘도 25일까지 빨리 이제 1원짜리에서 벗어나려고 애를 쓰려고 하겠죠. 예. 예, 웬만하면 최대한 애를 쓰려고 하겠죠. 그죠? 그러겠죠. 그죠? 거래량 30만 주. 크지는 않습니다만, 장부 들어가 보면 괜찮죠. 그죠? 괜찮죠. 그죠? 예, 나쁘진 않죠? 오케이. 그럼 한 500만 요거서 한번 주워 봅시다. 조금만 일단 매수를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만 매수를 좀 하시죠. 조금만. 조금만. 피델릭스. 많이는 하지 마시고, 조금만. 많이는 하지 마시고, 조금만 하시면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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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금만 하시는 거예요. 예. 피델릭스 장부 보여드릴게요. 예, 자, 일단 괜찮죠? 예, 500%입니다. 지분 30, 영업이익 흑자. 예, 부채비율 6을 보지 말고 아까 안정성 지표 봤으니까 1200원, 2400원. 그러니까 1250원 맞아요. 근데 여기를 좀 주목하자고요. 자, 분기를 보면은 1300, 1400, 1500. 그럼 4분기 발표해도 일단은 한 1400원대 나오죠. 2800원. 그러니까 2500원대를 만든 거예요. 얘는 여기서 이해가시죠? 예, 2500원대를 만든 거예요. 이 자체는 답은 안 나오죠. 12500, 1250 되기 전에는. 여기는 1.73 됐었는데, 그죠? 예. 근데 분기에서 키다리 스튜디오, 예, 키다리 스튜디오, 키다리 스튜디오, 오름 하세요. 키다리 스튜디오, 예, 키다리 스튜디오, 키다리 스튜디오, 다시 치고 올라갑니다. 예, 수익 나면 매도하시면 됩니다. 키다리 스튜디오는, 키다리 스튜디오는 매도하시면 됩니다. 저는 매도했어요. 예. 키다리 스튜디오 저는 매도했어요. 왜? 저는 떨어지면 사거든요. 저는 떨어지면 사거든요. 키다리 스튜디오. 얘도 보면요, 분봉에서 보면은, 예, 이 시가 표시 안 된 겁니다. 이때 시가가 그대로 그냥 쭉 일자로 오죠. 이게 표시 안 된 거예요, 이게. 이 선 보이세요? 이 선이 그냥 이렇게, 이게 표시 안 된다니까. 표시가. 예. 표시를 안 해버려. 표시를 안 해버려, 놀랍게도. 예. 키다리 스튜디오. 키다리 스튜디오. 저는 키다리 스튜디오 못 샀는데요. 그럼 사세요. 예. 거래량 얘도 30만 주. 키다리 스튜디오. 자, 주가는 지금 0.83, 0.32 지금 빠지고 있거든요. 예. 키다리 스튜디오. 추가 매수 내지는, 나는 없는데, 그러면 매수하셔도 돼요. 키다리 스튜디오는. 예, 키다리 스튜디오는, 예, 매수하셔도 됩니다. 예. 피델릭스 38만 주, 50만 주 될 때 좀 지켜보고요. 키다리 스튜디오. 지금 현재는 종목은 현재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예.
자, 지금 현재 코스피는 0.87%, 그리고 코스닥은 0.38% 빠져 있습니다. 코스닥은 하락이고요. 코스피는 약보합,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키다리 스튜디오, 예, 지금 35만 주 돌파, 50만 주 돌파될 때 지켜보세요. 50, 100, 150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웃기죠? 왜 그럴까요? 왜? 이러면 안 되잖아요. 예. 왜 시가가 표시? 그러니까 어제 내가 아무 얘기도 안 했었는데 표시가 안 돼요. 왜 그럴까요? 아직 손실이죠. 예. 이지케미님, 손실이죠. 아직 손실이죠. 그 얘네들이 이제 슬슬 올라와요. 그래서 방송에서는요, 뭐 올해가 뭐 안 좋을 거고, 뭐가 어쩔 거고, 뭐 부동산이 더 박살날 거고, 등등등등등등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얘기들 하잖아요. 그죠? 예? 예. 여러 가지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게 된 적이 한 번도 없다니까요. 예. 그것도 경제학 교수들이 나와서 그래요. 그냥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있어요. 너 주식하냐고. 경제학자 어떻게 알아요? 무슨 지표에 의하면, 그 지표는 지난 거잖아요. 그 지표는 지난 거죠. 지난 데이터잖아요. 그죠? 예. 그들만 하는 거예요. 그들만. 그들만 하는 거예요. 그들만. 그들만. 그들만 하는 거예요. 피델릭스 39만 주, 예, 여기다 200 찍고요. 여기 만주 우에다가 요렇게, 예, 만주 우에다가 요렇게만 걸어 놓을게요. 여기 만주 우에다가 얘는 23,000주래도 어쨌든 요렇게 좀 걸어 놓도록 갖고, 예, 이렇게 좀 지켜보죠. 자, 전체적인 개수는 살벌합니다. 예, 지금 0.45, 0.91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요. 예, 개수 차이는요 엄청나게 나죠. 140개, 700개, 350개, 1076개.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죠.
예, 엄청난 어마무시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엄청난 차이를. 그러니까 전체적인 종목은 지금 다 좋지 않아요. 거래량은 없어요. 예, 거래량 없어요. 전혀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습니다. 예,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는, 예, 전혀 동반되지 않습니다. 자, 키다리 스튜디오, 정점을 향해 갑니다. 키다리 스튜디오 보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줬던 바이오, 얘는 안 가져갔네요. 안 가져갔으면 그냥 빼도록 하고요. 신규 상장 종목, 예, 바이오노트, 키다리 스튜디오, 정점을 향해 갑니다. 예. 국력 부문의 1위는 어딜까요? 미국이겠죠. 그 다음에 중국, 러시아, 독일, 영국 이렇게 됩니다. 예. 미국, 1위 미국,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에 러시아, 독일, 영국, 그 다음에 한국. 이거 대단한 거죠. 훌륭한 거 맞아요. 훌륭한 거 맞아요. 예? 우리나라 좀 있으면 G7 되겠다, 씨. 그제? 예. 수익 매도, 이지키미니, thank you. 예. 그 정도면 대단한 거지. 예. 예. 파워면에서 국력, 그 나라의 국력, 국가의 힘, 1등 미국, 2등 중국, 3등 러시아, 4등 독일, 영국 5등, 한국 6등. 와, 그죠? 근데 내가 얘기하는 거는 국민들의 삶의 질이요. 삶의 질은요, 2021년보다 5단계나 하락했다고요. 이건 자랑거리가 아니잖아요. 자랑거리요? 자랑거리가 아니요. 자랑거리가 아니지. 그지? 자랑거리가 아니잖아. 이 자랑거리냐? 어쨌든 저기 그 키다리 스튜디오는 정적 가서 그 정적 풀렸고 축하합니다. 이때부터는 호가가 5호가씩 올라가는 거죠. 그죠? 이해가세요? 5호가씩 올라가는 거야. 호가가. 5호가씩. 근데 이거를 25일부터는 2만원부터 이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2만원부터. 2만원부터 이렇게 만든다는 거지.
그 키다리는 자꾸 어디를 가려고 할까? 25일까지. 어쨌든 그 2만원을 갖다 붙이려고 애를 쓰겠지. 1,000원, 2,000원짜리 이하는 그 이상을 갖다 올려다 놓으려고 그러고. 그렇게 하겠죠, 그죠? 그렇게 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리파인. 얘는 찍고 가진 않았는데요. 예, 찍고 가진 않았는데요. 거래량 50만 주 찍고 가진 않았는데, 자, 매수한다. 저는 매수했습니다. 리파인 매수. 리파인 매수. 예, 그리고 바로 정점 밑에 매도. 한 칸 밑에. 예. 예, 그냥. 밑에. 이렇게 걸어 놓을래요. 손이 빨라야 되니까. 빠지든지 말든지. 예. 빠지든지 말든지. 예. 떨어지면 더 살 거고. 예. 키다리, 리파인, 그 다음에 바이오노트, 리파인, 키다리 스튜디오. 피델릭스는 여러분들 심심할까봐 지금 잠깐 했던 건데요. 예. 리파인, 오케이. 쭈루루루루루루루루 가져가면 좋고. 예. 자, 장부 보여드릴게요. 예. 거래량 70만 주. 어지간히 흔들어대네. 자, 지금 시각 9시 34분. 자, 여기 보겠습니다. 30% 재무제표 보겠습니다. 미쳤네. 예, 100% 매도 됐습니다. 축하, 축하. 매도 됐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봤더니 흑자에 9에 8천, 8,000원. 1,500원, 1,200원, 8,000원. 8이 16. 예. 얘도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작년 10월인가? 예. 18,000원까지 찍었던 놈인데요. 뭐 신경 씁니까? 그죠? 예. 오케이. 얘도 축하드립니다. 예. 리파인 축하. 예. 키다리 축하. 리파인 축하. 오케이. 그리고, 리파인. 그 다음에 바이오노트. 냅둬요. 피델릭스는 이제 40만 주. 거래량이 어쨌든 얼마나 무서운지 아시겠죠, 그죠? 예. 얼마나 무서운지 아시겠죠? <laughs> 붕 뜨겠네. 네. 예. 그죠? 예. 그러니까 9,000원대하고 10,000원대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그림은 재미있는 거예요. Thank you. 정적 찍고 14% 향해 가는데요. 하나, 둘 나왔으면 이거는 여기서 수톱이고 끝인 거예요. 알겠죠? 여기서 수톱이고 얘는 끝인 겁니다. 예. 끝인 겁니다. 키다리 스튜디오 아웃. 이것도 나중에 이제 아웃이고, 그 다음에 키다리 스튜디오는 아주 끝난 건 아니죠, 그죠? 키다리 스튜디오는, 예? 예. 예. 어쨌든 나중에 또 설명드리기로 하고, 응? 기다리는 나중에 이제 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일단은, 10,000원을 넘어가야 돼요. 10,000원 넘어서면 그다음부터 12,500원을 향해 가도 돼요. 12,500원. 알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이대로 둬요. 그러니까 여유가 있으면 조금 더 좀 하겠지만, 라파이는 이렇게 해서 이제 완전히 끝내도록 하고, 얘도요. 그 다음에 이제 피델릭스는 이제 아침에 이제 전혀 없어. 이거를 44만 주. 자, 이걸 뭐라고 그래? 깨졌다고 그러는 거죠. 그죠? 예, 놀랍죠. 그죠? 지저분하죠. 그죠? 괜찮아요. 일봉 보면 나쁜 거 아니니까. 그래서 잠깐 떴던 거고, 그리고 바로 바이오노트 이렇게 떴던 게 이제 이거고요. 바이오노트 이렇게 떴던 거고요. 얘는 이제 200만 주니까. 그리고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바이오노트 이렇게 떴던 거고요. 예, 예, 그러면 저도 심심하니까 깔끔하게 과감하게 시장가 매수 추가 매수 들어갑니다. 오케이. 얘는 반드시 끝을 내야 되고, 피델릭스는 거래량이 없으니까 됐고, 이건 추가 매수 할 것도 없고요. 예, 예, 굳이 추가 매수 할 거 없고요. 냅두고요. 예. 바이오노트는 지금 200만 주대니까 얘는 추가 매수가 가능한 거예요. 이러면서 지켜보는 겁니다. 네. 여기 밑에 봐봐요. 80개, 800개, 200개, 1200개. 오늘 미쳤어요. 주가. 뭐 개박살이에요, 오늘 사실. 코스피 1.56, 코스닥 1.19. 물론 어제는 이제 중소형주가 빠졌습니다만 오늘은 골고루 다 빠지고 있어요. 예. 예. 어제도 그 와중에서도 바이오노트 축하드립니다. 뭐 있어? 수익 나면 나오는 거지.
매도. 오늘 같은 장 어떤 거 리딩에서 수익 나게 한다는 거는 그건 기적인 거예요. 기적인 거라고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런 거예요.